기다려. 기다려. 아니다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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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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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, 앉아, 앉아. 앉아. 앉아, 앉아, 앉아. 앉아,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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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잘하는 땡도 안 앉아요. <laughs> 지금 먹기만 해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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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그렇지, 앉아. 기다려. 얘는 앉는 것도 저렇게 다리 쭉 뻗고 <laughs> 먹는 것밖에 몰라. <laughs> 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기다리는 거 봐봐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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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이런 데서는 빨리 듣는다. 얘는 털이 뻣뻣해, 쟤보다.
음, 털이 둘이 달라.
쟤는 보들보들한데 주머니 아무것도 없어. 뭐 했다. 장갑뿐이었는데. 이제 습진 났어?
음, 다 났어.
약이 좋구나.